어? 아, 네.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시를 연고지로 하는 NBA 팀으로 팀 덩컨, 데이비드 로빈슨, 토니 파커, 마누 지노블리 등 많은 NBA 영웅이 거쳐간 팀으로 구십구 년, 이천삼 년, 이천오 년, 이천칠 년, 이천십사 년 통산 다섯 번 NBA 챔피언을 차지하였습니다. 샌안토니오 경기를 보러 가기 전에 잠깐 식사를 하러 바베큐를 해드렸습니다. 헤이스.
Oh, there.
Two layer, right?
It's layered.
식사를 맛있게 마치고 이제 샌안토니오 에이티앤티 센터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전에 모바일 parking 티켓을 구매하여 저장해 두세요. 현장에서 지불도 가능합니다. Alright. 오늘 주차장에서 경기장까지 카트를 태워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서비스인데요. 출발! 카트를 타고 경기장 앞까지 잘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경기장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경기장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clear라는 앱을 깔고 안전, 보건 인증을 해야 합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관람하고자 하는 스포츠, 즉 엔비에이를 클릭하고 팀을 선택합니다. 이메일을 입력하고 이어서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문자 메시지로 받은 인증코드를 입력하고 Next 버튼을 누릅니다. 이어서 신분증을 스캔하는 단계입니다. 신분증 앞 뒷면을 차례로 촬영합니다. 간단한 질문에 답하고 본인의 사진을 찍으면 인증이 완료됩니다. 들어왔습니다. Yeah, we did it! Yay! 경기장으로 입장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Will go against Nikola.
아, 경기를 잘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이겼어요. 응원하는 팀이 이겼습니다. We won! Go! 주차장으로 가서 이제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아무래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체 수용 규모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관람객들을 받아서 그렇게 혼잡하진 않게 집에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집에 가겠습니다.